안녕하십니까, 몬스터캠핑 트레일러의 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타프레일 설치된 차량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보통은 스타렉스라든지 스타리아, 카니발, 캠핑카로 제일 제작을 많이 하는 차만 타프레일 설치되는 영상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토레스 차량입니다. 전기차예요, 전기차. 제 키가 이런데 좀 낮지 않습니까? 낮고 얘가 이렇게 짧아, 짧아요. 그런데도 타프레일을 설치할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얘는 이렇게 얍삽하니까 이렇게 쭉 나옵니다. 타프만 이렇게 심지를 쭉 꽂으면 여기에서 이제 그늘이 이제 생기는 거죠. 하지만 얘는 조금 단점이 있어요. 조금은 못 낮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보통 마감을 칠 때 뾰족하게 이렇게 탁 날카롭게 이렇게 돼야 조금 시크하고 예쁜 게 있는데 얘는 길이가 조금 한정적입니다. 보통 우리가 그늘을 만들 때도 보면은 한 이 미터 정도, 이 미터 정도 놔야 된단 말이죠, 폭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타프를 쳐야 여기에서 좀, 좀 앉아서 뭐 술도 먹고 음료도 먹고 할 건데, 얘는 차 자체가 조금 작기 때문에 최대한 길게 뺀다고 하더라도 요까지가 끝입니다. 길이가 얼마큼 나오는데 천구백사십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미터는 조금 안 되게 타프레일을 설치할 수 있다라는 거. 이 말은 무엇을 말하냐면 타프레일은 원래 길이가 한 이천팔백 정도 나와요. 온 거 그대로 해가지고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천팔백짜리 이제 타프레일이 설치가 되는 건데, 차종마다 길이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여기 이렇게 잘라요. 원하는 길이만큼 저희가 잘라서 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흡착 방식으로 해가 붙이고 양면테를 붙이고 이런 거 아닙니다. 구멍을 내 가지고 리벳으로 고정을 했기 때문에 태풍이 온다고 하더라도 천이 찢어졌으면 찢어졌지 얘가 떨어지고 할 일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난 알브이차를 가지고 있는데 유튜브 검색해 보니까 스타리아, 스타렉스, 카니발 이런 거 밖에 없더라. 조금 소외받은 기분이 드셨을 건데 알브이차나 승용차에도 타프레일의 요 넓이만큼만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한다면 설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카니발 타프레일 설치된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스타렉스, 스타리아 까만색으로만 작업을 해서 잘 표가 안 났었는데 흰 차에 이렇게 타프레일 설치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아주 얍삽하죠. 아주 세련되게 쭉쭉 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에서 보면은 마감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그냥 양면 테이프로 해서 고정을 시키는 게 아니라 구멍을 뚫어서 리벳 치고요, 빗물 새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방수 실리콘으로 해서 전부 다 이렇게 마감을 합니다. 이 타프 레일만 만약에 설치가 되어 있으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타고 다닐 때 얘가 이제 캠핑카인지 뭐 타프가 생길 수 있는 녀석인지 전혀 모르겠죠. 일반 어닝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기계식 세차장 이런 데도 못 들어가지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기계식 세차장에 들어가니까 자가용처럼도 편안하게 쓰시다가 차박 캠핑장 이런 데 가시게 되면 타프라든지 어닝 룸텐트 이런 것들 타프에 마음껏 연결해가 쓰셔도 되고요. 차박 하시는 분들은 여러 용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스타렉스 타프 레일 설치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궁금하시죠? 앞전 영상에서 스타리아는 보여드렸고 카니발도 보여드렸습니다. 하지만 스타렉스는 조금은 달라요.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가요. 얘는 어차피 타프 레일 자체는 스타렉스용이 있고 스타리아용이 있고 카니발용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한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응용을 해서 쓰는 제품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요 슬라이드 도어 있지 않습니까? 이 슬라이드 도어가 이렇게 라인이 여기까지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렉스는 여기에 달 수가 없어요. 여기에 타프 레일을 단다라고 하면은 문을 열었을 때 타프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루프 쪽에 단다, 이런 느낌으로 딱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어차피 똑같은 레일을 달기 때문에 스타렉스든 스타리아든 요렇게 순정 같은 느낌으로 요런 식으로 달린다라는 거 괜찮죠? 자, 앞에서 보면 이제 이런 모습입니다. 아직 마감 전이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제 달린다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얍삽하게 이렇게 달려요. 요즘 뭐 차박 금지법 이런 것 때문에 어닝 달고 이러면은 좀 눈치가 보이죠. 하지만 요런 타프 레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무도 모를 겁니다. 하지만 용도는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스타렉스도 이런 식으로 타프 레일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하고 있는 차량은 이제 스타리아 차량인데요. 스타리아든 스타렉스든 카니발이든 에스유브이 차 이런 애들이 있죠. 뭐 승용차도 달 수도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어떤 차종에도 설치 가능한 타프 레일입니다. 이 제품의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자, 여기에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순정 느낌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질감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양면 테이프로 해서 이렇게 자리를 한번 잡고요. 드릴로 타공을 합니다. 얘가 얼만큼 촘촘하게 타공이 되냐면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타공을 일단 다 치고 들어갑니다. 이 타프 레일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차에 거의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거든요. 타프를 치시든 어닝 룸 텐트를 치시든 어떠한 녀석을 이 타프 레일에다가 체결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태풍이 와도 차가 뒤집어지지 않는 이상 천이 찢어지거나 이런 일이 있지 얘 자체가 떨어지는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리벳질 합니다. 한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리벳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타프 레일이 그냥 양면 테이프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 리벳질을 할 거기 때문에 차에 딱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타프를 치거나 룸텐트를 치거나 여기에 어떤 거를 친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강한 바람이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친다고 해도 천이 찢어졌으면 찢어졌지 얘는 절대 끄떡 없을 거예요. 차가 같이 타프레일하고 뒤집어지는 일이 없는 이상 얘는 정말 튼튼하게 붙어 있을 겁니다. 멋지죠? 한 번 더 이제 누수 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리벳 들어간 자리에 이런 식으로 어, 방수 실리콘을 한 번 더 쏘아주고요. 뒤쪽 공간으로 해가지고 비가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방수 실리콘을 여기에서 저기까지 쭉 다 치줍니다. 길이가 이 점 팔 미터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끝까지 방수 실리콘을 뒤쪽에 다 치기 때문에 비 오는 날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놓고 타프 치고 생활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닝 같은 경우에 이 뒷공간에서 이게 비가 흘러내리고 이러면 진짜 불편하거든요. 그런 문제는 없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이거 좋습니다. 완전 제 스타일이죠.
아, 너무 좋아요. 저는 심플하면서 표가 좀 잘 안 나는 거 좋아하거든요. 자, 모든 작업이 이제 끝이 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됩니다. 여기 보시면 뒤쪽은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앞에서 본 마감은 이런 느낌이에요. 아주 예쁘게 잘 빠졌죠. 네, 거의 순정 같은 느낌이 드실 겁니다. 자, 작업하면서 이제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조금 어수선한 감은 있는데요. 아무튼 지금 보는 모습 딱 그대로입니다. 일체감 있는 이제 타프 레일, 요게 이제 설치가 가능합니다. 차종은 지금 스타리아 작업을 하고 있지만 스타렉스, 스타리아, 에스유브이, 카니발 전차종 다 가능하니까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 얼만데 공동구매를 했을 때 타프 레일이 이제 삼십만 원에 공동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똑같이 하나에 설치비 포함해 가지고 삼십만 원에 갑니다. 하나 설치하는데 이제 삼십만 원이에요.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만 보통 하러 오셨다가 한 개를 더 하시거든요. 여기 한 개 하시고 조수석 쪽에도 이제 한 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런 겁니다. 우리들이 뭐 차박이라든지 뭐 차박지를 갔을 때 조수석 방향으로 경치 좋은 데를 대놓을 수가 있고 운전석 방향으로 경치 좋은 데를 대놓을 수가 있잖아요. 어떤 방향이든 이 차를 갖다 대어도 타프만 딱 치면은 이제 그늘막이 생기고 룸텐트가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거죠. 타프레일을 설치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거는 혼자 설치하기는 힘들어요. 택배 받아서 할 수 있는 작업은 아니라서 업체 도움을 조금 받아야 될 것 같고, 타프레일을 이용한 화장실이라든지 샤워실 이런 응용된 제품들도 지금 개발 중에 있으니까 출고, 출시가 되고 나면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프레일 실제 사용 방법 간단하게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